하나, 둘, 셋! Everyday happy day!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혜인입니다. 제가 매월 일 일 연재하고 있는 구월 출근룩을 시작으로 이제 본격적인 가을 컨텐츠의 문이 끽 하고 열렸습니다. 우! 늦여름부터 많은 해피님들의 가을 컨텐츠에 대한 요청도 굉장히 많이 받았었는데 어떤 컨텐츠를 먼저 좀 보여드리면 좋을까 하고 고민 고민을 하다가 오늘은 가볍게 옷 잘 입는 사람들은 요즘 뭘 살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간단하게 이천이십일 년 프리폴 트렌드 아이템 다섯 가지를 찝어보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봄이랑 가을은 참 애증의 계절인 것 같아요. 옷 입기도 정말 좋은 날씨고 예쁜 옷도 너무 많이 나오는데 너무 짧아. 그래서 지금 같은 간절기에는 어떤 옷을 쇼핑하면 좋을까, 혹은 지금 내가 쇼핑하는 것들이 돈 낭비가 되지는 않을까 하고 걱정하시는 해피님들 위해서 지금부터 에프더블유 시즌까지 쭉 입을 수 있는 돈 아깝지 않은 다섯 가지 아이템 찝어드릴 예정이고요. 트렌드와 브랜드들을 바탕으로 저는 실제로 좀 리얼 웨이에서 활용할 수 있는, 우리 해피님들께서도 당장 데일리룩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들로 찝어드릴 예정이니까 저와 함께 빠르게 다섯 가지 아이템 보러 가실까요? Go go!
Driven snow. But watch your back, it's heartbreak.
자, 첫 번째 아이템은 니트 베스트입니다. 우리 해피님들도 특히나 많이 느끼셨을 것 같은데 올 여름에 굉장히 특이한 현상을 볼 수가 있었어요. 보통 여름하면 린넨이라든지 뭐 라탄이라든지 캔버스라든지 여름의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소재들이 유행해야 하는데 올해는 니트 소재들이 굉장히 강세였어요. 그래서 크로셰 니트라든지 니트 짜임으로 된 백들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기세를 이어서 올해 에프더블유 시즌에도 특히나 이 니트 소재 제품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당장 입기가 너무 좋은 아이템이 바로 니트 베스트입니다. 대신 구입하실 때 소재는 너무 두껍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나중에 자켓을 입는다든지 레이어드를 할 것까지 생각을 하면 너무 두껍지 않은 여름 니트 제품 혹은 가벼운 니트 베스트 제품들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구입하려고 좀 찜해놨던 제품들 중에는 이제 자라랑 시눈 그리고 잉크라는 브랜드의 니트 베스트들이 있고요. 그리고 너무 비싼 제품을 구입하시기보다는 좀 무난한 가격대에 몇 번 입어도 그렇게 많이 아깝지 않을 정도의 좀 적당한 가격대의 제품들로 구입해 두시면 기분 날 때 한 번씩 레이어드용으로 꺼내 입으시기 좋을 거예요. 지금도 하루가 다르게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보다 조금 더 시즌이 지나게 되면 아마 chunky하거나 좀 bulky한 느낌들의 도톰한 니트 제품들이 굉장히 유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혹은 반집업 형태의 니트 top 제품도 많이 보실 수 있는데 이거는 올 봄에도 유행을 했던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봄에 반집업 형태의 니트를 사신 적이 있다면 그 제품 이번 가을에도 활용해 주시면 좋고요. 만약에 니트 베스트를 구입하시기를 좀 놓쳤다 싶으시다면 아예 팔이 있는 니트웨어 제품을 구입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니트 제품 하면 떠오르는 뭐 베이지라든지 무채색의 무난한 컬러들도 좋지만 개인적인 저의 픽은 컬러감이 있고 패턴이 화려한 제품들, 특히나 뭐 로고 플레이가 있는 제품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같은 니트 베스트라는 아이템을 활용하시더라도 훨씬 옷 잘 입는 느낌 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와이드 팬츠, 그 중에서도 슬렁진입니다. 뭐 슬랙스나 데님 소재 모두 와이드한 핏의 팬츠들이 올해에도 역시나 강세일 예정이에요. 여러 가지 바지 핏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기존에 만들어두었던 체형별 컨텐츠 참고해 주시고요. 작년 FW 그리고 올해 봄까지는 조거 팬츠에 정말 미쳐 있었잖아요. 조거 팬츠가 없는 데가 없었어요. 올해는 조거 팬츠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역시나 편안한 핏을 자랑하는 와이드 슬랙스나 와이드 팬츠들이 강세인데요. 이때 놓치지 말아야 할 디테일은 상의는 짧고 타이트하게, 바지는 길고 와이드하게 좀 대비되는 느낌을 확확 주시면 훨씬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많이 낼 수 있고요. 상의랑 꼭 대조되는 느낌을 연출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제 여름 같을 때는 뭐 민소매 top이라든지 crop top, 좀 딱 붙는 제품들과 함께 매치를 해주셨다면 가을로 넘어와서는 짧게 붙는 크롭 니트나 혹은 트위드 자켓 같은 완전 이미지가 대조되는 포멀한 아이템과 mismatch를 했을 때 완벽해진다 라고 봐주시면 좋아요. 와이드한 팬츠나 슬렁진에 타이트한 crop top 입으시고 그 위에는 박시한 트위드 자켓이나 혹은 울 자켓 혹은 벨벳 소재로 된 제품들을 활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하의에서 볼 수 있는 좀 특이한 점은 low-rise 진들이 속속들이 보인다는 게 좀 특이한 점인데, 이건 바로 다음에 소개해드릴 트렌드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어서 소개해드릴 트렌드는 바로 레트로 무드입니다. 아직까지도 이 빈티지하고 레트로한 무드들이 꾸준하게 이어져 오고 있어요. 나이가 좀 어린 층에는 하이틴 무드라든지 와이투케이 무드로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 살짝 나이가 있는 층에는 디스코 무드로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약간 이 디스코 무드를 조금 더 쉽게 설명하자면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뮤비에 나왔던 그런 스타일들이나 구찌 컬렉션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앞서 소개드렸던 뭐 와이드 팬츠라든지 low-rise 진 모두 이천 년대 초반에 많이 볼 수 있었던 실루엣인데요. 요즘 세대에게는 이전에 있었던 그 실루엣이 새로운 핏이기도 하니까 조금 더 이 유행의 무드가 오래 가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 특히나 일단 입었을 때 편하기 때문에 요즘 같은 시기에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다라는 평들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당분간은 레깅스의 시대가 더 올 수는 있어도 스키니진이라든지 불편하게 꽉 끼는 하의 제품들이 다시 유행하려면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해피님들이 조금 더 유행하는 스타일 혹은 트렌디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으시다면 조금 더 와이드한 핏의 팬츠들, 좀 넉넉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 하의 제품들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트렌드는 셋업이에요. 근데 이 셋업 중에서도 full 셋업. 뭐 셋업이랑 수트는 항상 사랑받는 아이템이죠. 특히나 뭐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시라면 이 수트나 셋업 제품들을 빼놓고 직장인 룩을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 트렌드는 그냥 셋업이 아니라 풀 셋업이라는 걸 조금 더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보통은 바지랑 자켓만 이렇게 셋업으로 쳤다면 이젠 이 안에 베스트라든지 혹은 같은 소재의 무언가가 하나 더 더해진 완벽한 풀 셋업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요. 만약에 이런 수트 같은 느낌들이 부담스러우시다면 맨투맨과 조거 팬츠 조합의 트레이닝 셋업 혹은 트랙 자켓이나 트랙 팬츠처럼 가벼운 캐주얼 셋업도 좋고요. 아니면 니트 셋업도 좋겠다. 그러니까 뭐든 셋업이면 돼요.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 같은 날씨에 추천드리고 싶은 셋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위드 소재로 된 뭐 드레스나 자켓 조합 혹은 팬츠, 자켓, 베스트 조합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earth나 내추럴 톤처럼 조금 자연스러운 컬러들 혹은 무채색 같은 무난한 컬러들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가을하면 사실 체크 패턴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좀 과감한 스타일을 원하시면 위아래 풀세트로 좀 체크 패턴을 넣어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그리고 요즘 스트리트 스타일에 정말 많이 보이는 게 바로 부츠. 올여름 슈즈는 딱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짜임새 있는 샌들이나 일체형의 통짜 슬리퍼, 그리고 두 번째는 나이키 조던, 그리고 세 번째는 chunky한 부츠. 무슨 옷을 입고 무슨 바지를 입던 간에 이 세 가지 신발이 정말 많이 보였어요. 뭐 리얼웨이뿐만 아니라 쇼핑몰 코디를 보더라도 신발이 다 똑같아. 이 기세에 힘입어 이 세 가지 슈즈 중에 가을에 특히 활용하기 좋은 이 chunky한 부츠를 저는 마지막 다섯 번째 트렌드 아이템으로 꼽아봤는데요. 가을에는 사실 이 부츠 아이템들 항상 사랑을 받아왔어요. 하지만 올해는 날렵하거나 딱 붙은 느낌의 부츠들이 아니라 굽이 두껍거나 좀 chunky한 느낌들이 나는 볼드한 느낌의 부츠들이 특히나 트렌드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 해피님들께서 어, 저는 부츠는 아무리 유행을 한다고 해도 너무 무겁고 답답해서 싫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좀 굽이 높거나 두꺼운 느낌의 컨버스화도 추천드리고 싶은데, 개인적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느낌은 컨버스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모션 라인들이나 오니츠카 타이거에서 새로 나온 신상 제품들도 굽이 굉장히 두껍고 약간 타이어 같은 느낌? 굉장히 bulky한 느낌이 많이 나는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구입하셔도 부피감이 있고 좀 넉넉한 사이즈의 의상들과 굉장히 잘 맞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즘 옷 좀 잘 입는다 하는 사람들이 많이 구입하는 트렌드 아이템 다섯 가지를 꼽아봤는데요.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요. 모쪼록 우리 해피님들의 현명한 쇼핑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짚어본 트렌드 영상을 시작으로 가을 컨텐츠 쏙쏙들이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앞으로 보여드릴 가을 컨텐츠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두셨다가 더 많은 영상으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